코로나19 일주일 감염률 3%에 도달한 뉴욕시가 공립교 폐쇄를 단행한 가운데 학부모와 교사들의 반대가 거셉니다. 그러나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향후 추가 폐쇄 연장 조치도 가능하다고 경고했습니다. 제휴사 뉴욕 KBTV의 보도입니다.
뉴욕시는 대면 수업과 원격 수업을 병행하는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가을 학기를 운영하기로 결정하면서 코로나19 일주일 평균 양성 비율이 3%를 넘기면 학교들을 다시 폐쇄하겠다는 기준을 정한 바 있습니다. 이번 조치로 대면 수업과 원격 수업을 병행하고 있는 공립학교 재학생 30만 명이 영향을 받게 됐습니다. 나머지 80만 명의 학생은 현재 모든 수업을 원격으로 받고 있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의 이와 같은 학교 폐쇄 명령에 대해 학부모들은 시청에 청원서를 제출하기 위해 행진했으며 맨하탄 시청 앞에서 드블라지오 시장에게 학교 문을 다시 열도록 촉구했습니다. 청원서에 의하면 워킹맘들이 이로 인해 경제적 타격을 입게 되며 어린 학생들은 온라인 수업이 어렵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또 그들은 온라인 수업이 아이들 정서에 좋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들은 이 청원서를 시청에 전달한 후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드블라지오 뉴욕 시장은 코로나19 감염률이 계속 상승하게 되면 뉴욕시는 다음 주 또는 2주 내에 연장 폐쇄 및 제한이 이루어질 거라며 이는 시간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쿠오모 주지사는 뉴욕주의 웨스트체스터, 락랜드 및 오렌지 카운티의 소규모 집단 감염 지역인 마이크로 클러스터 구역을 추가하거나 확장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미드 허드슨 지역의 펄 리버, 웨스트 해버스트로, 스토니 포인트를 옐로우 존으로 추가될 예정이며 오렌지 카운티에서는 뉴버그, 뉴 윈저, 미들타운, 하일랜드 폴즈와 웨스트체스터 카운티의 뉴로셸, 오시닝, 타리타운, 양커스, 피스킬도 옐로우 존으로 추가될 예정입니다. CDC 코로나 현황에 따르면 오늘 정오 기준으로 뉴욕주 신규 감염자는 2,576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뉴욕시는 3,462명, 뉴저지주의 신규 감염자는 3,250명으로 나타났습니다. KBTV 뉴스 이창환입니다.